안녕하세요. 말리티비입니다. 아, 지금 말레이시아 기도 소리가 나네요. 아, 동생이랑 인터뷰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일로 와봐 보면. 제 잘생긴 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전에 한번 소개했죠. 아, 제가 이게 보십니까, 여러분? 라이온스 클럽, 네? We Service. 이게 이제 라이온스 클럽 가서 여러분 봉사하면은 매년 하나씩 줘요. 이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여러분. 라이온스 클럽 보이시죠? 네? 이거 이런 거 받는 사람이다, 형이. 알겠니?
아,
인정하지?
아니.
아, 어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말해, 빨리. 너 소개 할 줄 몰라? 이래요. 아, 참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한국에서 미용실을 하다가 형님 간 음, 길을 따라서 이 말레이시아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왜 왔어? 어땠어? 왜? 형 따라왔어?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중에 가장 큰 이유는 한국 생활에서는 음, 도무지 답이 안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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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이 안 보였어? 어떤 답이?
애들 교육 부분이 가장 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작았던 음?
그리고 이제 나이를 또 먹어가면서 애들은 어린데 어, 이, 이제 노후 준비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런 부분들을 총체적으로 봤을 때 제 선택은 말레이시아였습니다.
그래. 그렇지.
그리고 또 뭐 저희 형님 같은 경우는 말리티비에서도 많이 이렇게 비춰지는 모습이 그냥 액면 그대로거든요.
음. 음.
그리고 저는 그런 <laughs>
생고기지. 육회, 육회남. 말레이시아 육회남입니다.
그런 형님의 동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형님을 믿고 형님의 이제 바운더리 안으로 좀 들어와서 조금 더 쉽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음. 아, 제 새끼 키울 때는 몰랐어요, 여러분. 진짜 그냥 맨날 놀렸던 것만 같아. 우리 아들 둘은 여러분, 여기서 십팔 년을 살았는데 지금은 잘해요, 지금은. 근데 십팔 년 동안의 기간이 너무 인고의 세월이었어. 인고의 세월. 진짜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창피할 정도로 맨날 학교 가서 화장실 가겠습니다 이 말도 못하고 맨날 내성적이고 바보같이 컸었어요. 근데 이놈들이 중고등학교 때 가니까 사람 노릇을 하더란 얘기야, 보면은.
음,
이해돼? 근데 너무 방목하고 방치를 했던 것 같아. 뭐 여러분도 다 그러시겠죠? 근데 그 법인장님 같은 경우는요, 아이들을 현지에서 키운 거야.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영어, 중국어 바사가 되니까 한국 애들이 워낙 똑똑하잖아, 맞지?
음,
뭐 수학이나 이런 걸 워낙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좋으니까 애들이 기본을 딱 잡아줬더니 전국구 일 등이 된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도 제가 해봤기 때문에 아는 거야. 근데 우리 아들들이 어차피 이제 다 키웠고 어차피 마무리는 잘 돼서 가, 갔잖아, 맞죠?
음, 네,
둘 다 잘 보냈습니다, 여러분. 십이 년 특례 사 개 국어. 근데 이제 조카들이 왔잖아요. 얘들한테는 굉장히 진짜 그 너네 금쪽이지, 안 그래? 너네 애들도 늦둥이고 늦게 결혼했으니까 말, 맞아 안 맞아?
네.
근데 조카들을 보니까는 해봤잖아요, 저는 여기서. 해봤기 때문에 아, 요렇게 해주면은 좋겠구나 이 생각이 들었던 거야. 알겠지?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제가 이제 조카들 막 빠따 치고 엎드려 뻗쳐 하니까 둘 다 속이 아파가지고 형네 집에 와갖고 잭소리를 못하고 굉장히 속앓이를 많이 했어. 맞지? 재수씨 좀 그랬지?
그랬다 그래 그냥.
네.
근데 애들이 하루에 뭐 삼십 단어, 이십 단어를 외워가지고 막 영어 한마디도 못하는 것들이 영어 바사를 막 하니까 이제는 재수씨가 좀 괜찮은 것 같아. 맞지? 안 그래?
네, 여기서 이제 부연 설명을 하자면 저희가 이제 말레이시아 오기 전에 답사도 했었고, 그래 이제 뭐가 필요하냐?
응? 응? 응.
당연히 영어가 필요하죠. 그래서 영어 <laughs> 과외부터 학원까지 해가지고 한국에서 백 이상을 쓰죠.
학원을 뭘? 어, 한 달에 얼마씩 썼어? 월.
예.
두 달.
두당 하면 백오십 정도 되겠죠.
어.
그렇게 해서 했는데 여기 와가지고
일주일에 형이랑 있었던 기간이 더 잘하지?
제가 왔을 때 딱 느꼈던 거.
어.
아, 헛돈 썼다.
어떤 썼지?
아, 어? 쉽게 말 한마디를 못하고, 물론 아직 뭐 애들이 기본 베이스가 없으니까 그런 것도 있었지만, 근데 이제 어찌됐거나 생활 영어도 해야 되는데, 한국 공교육이나 이런 부분, 사교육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뭐 문법이라든가 아주 기- 그렇게 이제 이렇게 가는데, 실상 이제 여기 넘어왔을 때는 애들이 친구들하고 어울려야 되고, 뭐 이제 수업도 받아야 되고 선생님하고 뭐 커뮤니티가 돼야 되는데 친구들하고도 마찬가지고.
어, 그렇지. 어. 교육을 시키지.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지.
근데 그런 부분들이 미흡해도 너무너무 미흡한 거죠.
어, 너무 못하더라.
근데
난 너무 못해가지고 저는요, 좀 실망했었어, 진짜.
예, 그래서 여기 와서 지금 이제 온 지 뭐 며칠 안 됐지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며칠은 놀았, 놀렸어요.
이제 육 일 됐네? 그렇지.
그 말레이시아 여행 온 것처럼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그 잠깐 잠깐 이제 형님이 이제 영어 같은 경우 이렇게 좀 잡아주고 바하사도 여기가 말레이시아니까 그 언어를 당연히 기본적인 언어는 습득을 하고 있어야 된다.
하, 하루에 삼십 분씩. 그렇지. 필요하지.
애들도 다 어린 나이지만 다 공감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지금 나가서 어디 말, 말 한마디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애들이 필요성을 느끼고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
음, 이거 너무 잘하죠?
네, 그래서 저도 여기 오기 전에 숫자 십, 뭐 이십, 뭐 이런 거 이렇게 다 보고 왔겠죠.
많이 늘었어, 벌써.
근데 안 쓰니까.
바사 공부했지. 안 되지.
외웠지만 안 쓰니까 또 까먹어요.
그렇지.
근데 이제 애들을 딱 하는데 잠깐 했는데 애들은 그대로 습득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가지고 우와 우와 하면서 이제 또 이렇게 막 박수도 쳐주고 하니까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
그렇지. 형이 또 용돈도 주고.
어, 그렇죠.
그치?
보상이 또 따라와주고.
그렇지. 채찍과 당근, 말리티가 그런 걸 잘합니다, 여러분.
음,
그런데 이런 것도 콘텐츠도 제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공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갖고, 뭐 콘텐츠도 없는데 잘 됐다 해갖고 이제 제가 찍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제 그 전문가분들도 같이 이제 찍기로 했었는데, 이제 술 한잔 먹다 보니까 깜빡했어요, 제가 솔직히. 제가 뭐 하는 게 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근데 아이들이 이제 와서 하니까는 형이랑 지금 한 삼, 사 일밖에 안 했잖아, 맞지?
음, 네,
많이 늘었지? 맞지? 그러니까 애들이 어, 엠비티아이로 보면 E예요, 둘 다. B형이고 혈액형이. 그래갖고 그런 애들이 되게 잘 되고, 형이 봤을 때 너희들이 삼 개월 보내고 나면은 아이들의 기본 베이직을 닦아놓으면은 뭐 치과 의사나 이제 닥터 쪽으로도 한번 도전해 봐도 될 것 같아. 이해돼? 그 뭐 굳이 돈 안 쓰고도 이 트레이닝 프로그램이 있단 말이야. 이해돼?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르쳐갖고 보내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얘기야.
음, 네.
맞지? 그래갖고 이제 결정했습니다. 다음 주 이제 현지 선생님한테 보내는 프로세싱 영상을 찍어갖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나중에 형은 이제 한국 가면은 뭐 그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좀 와서 머리 한번 하시면서 진짜 여러분 공짜로 드리잖아요. 이런 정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오셔서 우리 동생 머리 잘해요. 저도 잘하지만 어? 머리 한번 하시면서 좀 상, 상담하시고 이러셔야지. 아, 저 요즘에 구독자 권리 그 있죠. 구독자 권리라고 아십니까 여러분? 아주 다 공짜인지 알아. 집에서 여러분 일주일을 먹여주고 재워줬어요. 고맙다는 말 한마디 안 하고 그냥 가는 거 있죠. 아니 그러니까 세상은 넓고 별의별 사람들이 많지만 그런 그런 사람들도 있더란 얘기예요. 드라마 맨날 치고. 그래갖고 어, 집을 호텔을 못 잡았대 봉준아. 형이 그럼 집 와서 하루 이틀 있으라 했는데 나갈 생각을 안 해요. 좀 내일 모레 동생네 들어오는데 그 쫓아다니는데 힘들었어. 그러니까 사람 들이기는 쉬운데 내쫓기는 쉽지 않더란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음, 이런 게 도움이 되셨다. 뭐 구독 좋아요는 기본으로 좀 눌러주시고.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좀 오셔서 저기 해봤잖아, 맞지?
네.
너는 자기 새끼 일이니까 얼마나 신경 쓰고 제대로 알겠습니까? 저도 여러분 신경 안 썼었어요. 이런 교육 같은 거 그냥 알아서 하겠지 했는데 아니더란 얘기야, 진짜. 이제 조카들 일이니까 제가 이렇게 나서서 이렇게 알게 되다 보니까는 어 이거 괜찮겠다 싶은 거지, 맞죠?
네.
그 오셔서 머리 한번 하시면서 좀 물어보세요. 그럼 그때 연결해드려. 머리 안 하면 연결해드리지만 알겠지? <laughs> 예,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머리하러 오세요.
<laughs> 오세요.
<laughs>